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순성 데일리 카시트가 놀라운 할인으로 안전한 차량 벨트 장착형 카시트에 쿨시트까지 더해 쾌적함까지 제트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됨을 더했어요. 지금 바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아이의 안전을 위한 완벽한 선택. 에어보스 회전형 카시트와 엠버 보호 매트 킥매트가 19% 할인. 편안함과 안전, 360도 회전 기능까지 갖춘 이 카시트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360도 회전과 확장 기능으로 아이의 안전과 편안함을 책임지는 폴레드 카시트. 멜로우 베이지 색상의 락킹 벨트까지 갖춰 더욱 든든해요. 34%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안전하고 편안한 주니어 카시트 에어보스 제이나인 5점식 안전벨트로 아이를 든든하게 보호하고 지금 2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블랙 색상에 아이와 부모님 모두 만족할 거예요. 1위입니다. 안전한 드라이빙을 위한 필수템 동진TFC 몽구 유아 카시트가 KC 인증을 받아 더욱 믿음직합니다. 3점식 안전벨트로 아이를 안전하게 보호하며 산뜻한 블루 색상이 아이의 카시트 경험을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